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 뉴스입니다. 하지정맥류는 중년층, 그 중에서도 여성들에게 많이 발병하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성은 하지정맥류로부터 안전한 것일까요? 하지정맥류가 여성에게서 주로 나타나긴 하지만 남성도 얼마든지 이 질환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남성에게 하지정맥류가 발병되는 원인과 예방법에 대해서 신촌서울하정외과 전정욱 원장님의 도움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성의 하지정맥류 발병 이유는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비만과 음주, 그리고 흡연 습관을 주된 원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비만은 정맥혈관 내부에 흐르는 혈액의 양을 늘리고 정맥벽에 지방이 과도하게 쌓여 정맥벽이 약해지게 만듭니다. 또 복부 비만인 경우 다리의 정맥혈관의 압박이 심해지기 때문에 하지정맥류로 이어질 위험성이 높습니다. 음주와 흡연은 체내 혈액의 점도를 증가시키는데요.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액순환이 저하되면서 혈압이 상승하고 정맥판막이 손상되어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이라고 해서 하지정맥류로부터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찍부터 혈관 건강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평균 체중 유지를 위해 꾸준한 운동과 함께 식이조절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금주와 금연을 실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다리가 자주 붓고 무거운 느낌이 들거나 종아리가 아프고 혈관이 돌출되는 등 하지정맥류로 의심되는 증상이 시작되면 가급적 빨리 의료진을 방문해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 뉴스였습니다.